어, 어, 아, 여러분 안녕. 저번 화에서 어, 이 희망호의 그 뭐냐 연료탱크 부분에 우주선이, 에, 그 소행성에 맞으면서 아, 그만 불 시작했어. 근데 다행히 여긴 바로 희망호, 아니 희망호래. 희망별 엠케이 이공팔칠이야. 다행히 근처에 있었길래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정말 우주미아가 될 뻔했다니까. 아, 여기 보니까 지구랑 환경이 비슷한 것 같아. 절대 맨 처음에 찍었던 장면에서 살짝 바꾼 건 아니야. 여긴 진, 진짜 엠케이 이공팔칠이야. 자, 일단 주위를 둘러볼까? 어, 일단 여긴 산소양이 엄청나. 한 지구의 두 배 정도? 그래서 그런지 산소의 호흡량이 많아지면서 나무도 이렇게 대박 커. 엄청 크지. 희망호보다 더 크다니까? 희망호는 이, 이 당분간 띄울 수 없어. 생활은 가능하겠지만 엔진이 완전히 망가져서 그래서 자원을 구해서 이제 고쳐야 돼. 다행히 내가 기술자 출신이거든. 여기 이제 더 들어가면 위험하겠다. 여긴 해도 태양과 비슷한 행성도 있고, 어, 기온도 적당한데 산소양이 좀 많아서 그러네. 그리고 지금 여긴 안 그러는데 다른 곳은 여기보다 중력이 두 배더라고. 하지만 그거 걱정 마. 중력 필드를 깔면 그건 해결될 일이니까. 아, 여기서 좀만 더 가면 물 소리가 있을 거야. 아까 여기서 착륙할 때 보니까 주위에 물이 있더라고. 거기서 일단 급한 대로 이 나무를 캐서 어, 이제 세-, 여기서 생존을 하면서 이제 아, 연약할 방법을 찾아야지. 아, 추락할 때 충격으로 통신기가 망가졌거든. 아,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단 주위라도 살펴볼까? 아이, 나무 타기가 안 된다. 아우, 어우, 이런 저질 체력. 아, 일단 여기 안에서 배라도 채우자. 으. 아, 역시 엔진이 완전히 맛이 나갔어. 이래가지고는 띄우긴커녕 움직이지 못할 거라고. 아, 그래도 저번에 가져온 식량이 있으니까 나무를 구해서 이제 구워 먹자. 그럼 어느 정도 나아질 거야.
어, 여기는 일 년이 오백 일이야, 오백 일. 그리고 지구보다는 작고, 한 지구가, 지구의 크기가 백이라면 여기는 한 팔십오 정도 돼. 어차피 지구에 사람이 많이 굶주림 때문에 죽었거든. 많이. 혼란이 오면서 많은 사람이 죽었어. 지금은 한 오십억 명이 될 거야. 옛날엔 칠십오억 명이었는데. 정말 잔인한 세상이야. 아, 이젠 다른 행성이지? 아, 아이고, 어, 내 다리. 아, 우주선의 치료기가 분명해. 아, 모르겠다. 아, 몰라. 아, 어. 아, 뭐야. 어느덧 밤이 되었네. 아, 슬슬 나무라도 구해볼까? 깜빡 잠들었더니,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안 내려가죠? 으아, 좀 내려가라. 어이, 다량으로 부수던 거 해야지. 왜 안 내려가죠? 그냥 부숴버리자. 아우! 아, 됐다. 아. 음. 뭐, 다른 외계인이 있는 건 아니겠지? 아, 외계인 있으면 큰일 나. 아, 오늘 여기서 마칠게. 다음.